해리준? 다크비 선배님.
진짜 웬만한 사람이 다 나오셨어.
경력직이니까 솔직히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와. 다크비. 저희 팀 아십니까? 네. 아신다면은 저희는 그 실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 계속 지켜야겠다.
우와, 뭐야, 뭐야? 몇 개야?
아니, 포스가 말이 안 되네.
솔직히 무서웠어요. 왜냐면 원에서 엄청 무섭게 나오셔가지고.
구시? 구시.
Oh my God! 야, 설마, 설마, 진짜!
아, 진짜 많이 배워가야겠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진짜 개그
는 각자의
Let's go!
가자! Let's go! 와, 멋있는데!
되게 잘한다.
근데 이제 무대를 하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때 살짝 긴장을 했습니다. 좋은데? 음. 와, 다 올스타야? 아, 기대 좋았다, 기대 좋았다. 아, 지금 흐름 좋다, 흐름 좋다. 어, 어? 어, 진짜로?
얜 삼이다.
아, 근데 카메라 보일 수밖에 없긴 해, 진짜로. 카메라 들어오면.
맞긴 해.
이게 경력이지. 기준 높다. 너무 높다, 기준. 학교를 그럼.
헐, 학교 의자다.
와, 상남 확실하네. 오우, 전주! 깔끔하네, 깔끔하네. 와, 근데 진짜 딱 아이돌, 딱 아이돌. Let's go! 초코 one, two! 올스타 받아, 올스타 받아야지, 지금. 와! 뭐야?
아! 우와, 밥이다.
밥이다. 맛있게 드세요. 아, 끝나니까 후련하겠다, 진짜. 아.
아니, 후련하지가 않아. 기대가 될 것 같은 무대.
아, 맞아. 아, 진짜, 진짜 너무 인정. 오, 에프엔씨? 오, 정 깬다, 정 깬다. 안 들리지, 잘 안 들리잖아. 와! 대구야? 위풍당당하네.
에너지 넘친다.
상큼하게 좋네. 아, 근데 또 느낌 다르긴 하겠다, 진짜로. 와, 춤 잘 춘다.
진짜 잘하는데? 나 올 받을만하다.
받을만해, 진짜로.
여태 본 사람 중에 제일 잘 추는 것 같아.
여기 보이즈투플래닛 녹화장이에요.
응.
언짢네요.
이분이야.
아틀란티스트, 아틀란티스 소녀도 있고.
쓰리 나오나요? 와, 나왔다. 잘생겼네. 아, 다르다. 확실히 달라. 각이 달라. 어, 팔공무야 그냥. 쓰리 쓰리. 괜히 우리가 데뷔한 게 아니야 진짜.
우와. 영상을 봤는데 진짜 데뷔한 웬만한 아이돌 분들보다 훨씬 잘하시는.
우와. 아우 메이키. 어, 너무 기대되는데? 아, 신발. 잘하겠다. 엄청 잘하겠다.
진짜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분들도 살짝 another인 것 같아요.
야, 잘한다. 와, 잠시만.
큰일 났다.
전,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이거는, 이걸 돈 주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너무 기대된다. 이건 티엑스티 선배님 것도 만들었을 텐데. 와.
Let's go!
와. 아, 여기서 노래, 여기서 잘해버리면 게임 끝인데, 이거.
가겠습니다. 스탠바이.
우와.